사과타르트입니다. 오늘은 딸기나님과 농장 키우기, 농장 게임 대결해볼 텐데요. 딸기나님 영상은 사과타르트 TV 딸기나님 채널로 들어가시면 거기서 확인할 수 있고요. 자, 일단은 시작을 해봅시다.
네, 좋아요.
자, 일단 어떻게 하죠?
네, 먼저 농장 게임이니까 농장 그렇게 농장을 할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이건 미니게임이에요.
뭘, 여긴 돼지 레이스가 아니,
농장을 하실 수 있나요, 근데?
제가 운영자입니다.
운영장은 키님이.
먼저
제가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광물에 가가지고 물건을 많이 캐는 거예요.
아, 잠깐만.
아니, 물건이라 할까?
근데 곡괭이를 주셔야죠.
곡괭이 여기 올라가시면 곡괭이 하나 사과 20개 가져오세요. 전 먼저 할게요.
아니, 여보시오.
철곡갱이 부셔지면 한 개 더 가지고 오세요.
똑같이 해야지. 여보시오. 똑같이 해야지.
아니,
정신 차려. 두 번째 최고갱이야. 아니, 누가 쓰다가.
떨어져요.
아우. 일단 강물 먼저.
네, 제가 있는 곳으로 오시면. 네, 여기서 광물 캡니다.
아, 얘가 강물 캐는 곳이야?
오, 금이다.
왜 난 아무것도 안 나오냐. 석탄 밖에 안 나왔어.
잘못하다가는 다이아몬드가 나올 수 있어요.
잘못이 아니라 잘하면이지.
거기 제 자리예요. 나오세요.
싫어, 내 맘이야.
나와.
야, 근데 너무 어두워. 야간 투시 아니죠? 어두워.
언니 이거 부시지 마.
야, 왜 맵을 부시냐?
언니 이거 부시지 마. 나 먹어.
나와봐.
나와봐. 맵을 네가 부셔놨잖아.
아야, 누가 하나 먹었어.
됐다.
어머, 미안.
설치 완료.
내 자리야. 그래, 여기 캐.
너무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여.
우와.
나 탈출.
네, 저기요.
좋아, 이 촛불을 갖고 튀어야겠어.
이제 괜찮아.
됐어.
얘들아 가자.
됐어.
가자.
촛불 갖고 튀기 성공.
오이.
철이다. 청금석이다.
얘들 많이 됐으면
여기가 바로 굴이구만. 아, 렉 걸려.
얘들아 가자. 가자 이제.
이 렉은 뭐지?
오, 다이아다.
쪼로쪼로? 다이아 세상?
좋겠다.
다이아 8개. 아니네. 다이아 7개.
오, 다이아.
역시 나의 운빨은 쩔어.
나도 다이아 나왔거든?
몇 개?
3개.
헛, 참나, 나보다 적네.
Redstone 몇 개?
redstone 없어.
별것도 아니구만.
아, 근데 광물은 몇 시간 캐야 되죠?
20분.
아, 20분. 아, 너무 많아.
처음에는 20분입니다.
금이다.
20분 지나면 다시 광산 가려면 3분, 에메랄드 한 개 주고 가세요.
안 돼. 근데 20분 지나지 않았냐?
아니야, 이게 내구성 다 달아야지.
몰라요.
정말 지식이 낮은 애들이다.
아니, 이게 내구성 다 달아야지.
왜 계속 지직 그러세요?
근데 철곡갱이 어떡해?
초록이 설치해.
뭐 알려줄 때 제가 많아.
아니야.
아니, 그러니까 철곡갱이 어떡하냐고. 아, 다이아다.
초록갱이?
야, 나 다이아 또 발견.
응.
와, 인챈트가 날아댕긴다.
우와, 청금석이 나왔다.
내 눈앞에서.
청금석 몇 개?
청금석 지금 캐고 있어.
몇 개?
청금석 지금 캐고 있어.
아, 그러니까 몇 개?
36개.
오, 나보다, 나 31개.
나보다 적군. 어, redstone이다. 너 몇 개야, redstone?
이거는 그 전설의 에메랄드.
뭐야, 저 에메랄드? 얼른 훔치러 도망가야겠구만!
예?
아, 뭐야, 나 왜 금 같은 것밖에 안 나와, 젠장. 에메랄드가 돈이죠?
응.
응? 어?
네.
에메랄드 많은 사람 이깁니다.
안 돼. 저 새끼가 에메랄드가 나오다니.
걱정 마세요.
왜 나는 철 같은 것밖에 안 나오냐, 정말.
파는 것도 있어요. 에메랄드요.
뭐야, redstone?
돌 2세트가 되면 칼로 그 에메랄드 받을 수 있어요.
와, 나 두 세트 넘었다, 다행히. 어, 촛불 또 훔쳐왔다.
여기 가격도 다 있어요. 상점에.
촛불 하나로 사는 중.
농장 좀 더 캐야겠다.
거기서 뭐해요? 아, 거기.
20분 지나지 않았냐? 야, 이거 철곡갱이. 아, 제발, 다이아 몇 개는 캘 수 있게 해주세요. 왜 난 다이아 운빨이냐, 정말. 왜 난 다이아밖에 안 나와?
다이아 6개면 받을 수 있는데.
어, 다행히 하나 캐고 끝났어. 잠깐만, 나 다이아 15개다. 어, 나 철곡갱이 끝났어. 이제 20분 지났냐?
저 주문 받으러 왔는데요.
20분은,
네.
20분 지나려면 차원이 다 만나네, 아주 그냥.
저 redstone이랑요, 잠시만요.
네?
돌
이거 나무 살 수 있나요?
2세트.
야.
청금석 몇 개예요?
청금석? 거기 가격표에 나와 있을 텐데.
어, 나무 여기 있었구나. 젠장 몰랐네, 나무 있는지도. 유자차 마시지.
아이고, 밀 캐고 있었는데 갑자기 생각이 났네.
어?
뭐야, 이게?
아, 석탄 25개?
여기 설마 지옥이라는 곳인가? 안 도망가. 근데 여기 좀비가 안 켜졌네?
금 20개, 청금석. 청금석 20개?
아,
별거 아니구나.
너무 비싸지네요.
어떻게 나가지, 근데? <laughs> 나가는 장소를 모르겠네.
여기요?
어디 보자.
20개 맞죠?
어디서 상자.
한 개에다가 세 개네요.
네 세트. 아.
아, 가게에서 팔고 있는 물건?
여기서
하, 필요 없어.
이거 보이세요? 님?
네?
님 이거 보이세요?
비켜봐, 나 이거 봐야 돼.
님 보이세요? 님 보이세요?
비켜봐, 나 봐야 된다니까, 바보야.
님 보이세요? 저기요, 저기, 저기.
뭐 살 거예요?
아, 이거구나.
저기, 저 여기 있다. 에메랄드 넣어주세요.
아, 야, 잠깐만, 내 다이아 6개, 1개, 청금석 20개, 금 20개.
아, 그런가? 안녕히 계세요.
금이 20개라고? 젠장. 철 16개, 12개밖에 없는데? 아니, 석탄이 7개밖에 없는데, 저한테 2세트 1개?
여기가 좀 비싸거든요.
야,
왜?
자,
뭐 사실 거예요?
저 이거 다요.
무슨 돈이에요?
자, 일단은 돌 2세트.
나 집 1분 넘을까?
한 개 주세요, 바보야.
아, 알았어요. 먼저 다 넣으세요, 팔뚝쟁이.
12개. 내 거야. 손대지 마. 그리고 얘 20개. 잠깐만, 섞이잖아. 섞이잖아요, 인간아. 나 30 몇 개였는데.
그러니까 님이 가져가셔야죠.
그러면
아니, 이거 템 가져가요. 딸기 나간 거. 아니, 가져가.
가져갔어요.
아니, 다 가져가라고, 그래. 이제 좀 편하네.
아이고,
아니, 넣지 말고, 엄마.
네.
됐어. 아니, 안 됐어.
몇 개만 주시려고 그래요.
됐어.
그러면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.
아니, 5개밖에 없잖아. 이럴 수가.
전 네 개예요.
3, 4, 5. 5개거든.
아니, 알았어요. 1, 2, 3, 4, 5.
아니, 정말 계산을 못하는구만, 저 아줌마가.
뭐?
얼른 줘.
줬어.
뭘 줘, 에메랄드.
아니, 여기 거의 작은 상자에다가 놔뒀어.
아이고. 아이고, 내가 거지.
먼저
너 에메랄드 몇 개냐? 딸기나.
나 에메랄드 4개.
한 나보다 적구만. 난 5개지롱.
난 한 세트 넘는데.
나 이제 받으러 간다, 에메랄드로.
난 캐러 간다, 에메랄드.
독이 있는 상자가 났다.
어?
내가 있는 길 오지 마, 알았지?
안 가. 가고 싶어도 안 가.
어디 보자.
아니, 가고 싶어래.
안 가고 싶어.
안 가고 싶어도.
가라 해도 안 가고.
아, 그래. 가라이도 안 가.
자,
아, 버섯 같은 거 없는데?
야, 그냥 철은 스폰 장소에서 얻어야 철 곡괭이. 어? 철 곡괭이 스폰 장소에서 얻으면 되지.
어. 그거 올라가는 사다리가 있어.
알거든. 뭘 밥으로 하나. 뭔가 주게.
너 바보야 한다, 언니.
너보다 천재거든.
언니가 누구냐?
아니? 네. 펜스터 언니.
안 돼.
언니가 누구?
내가 이상한 짓을 해버렸어.
상점 뭐 계속 파는데.
촛불.
이상하네. 아까 여기, 여기 있다.
따라따라따따라따라따라 따라다다 따따따라따라따따따라따따 따라따따따라따따.
밤이 되면 광산 갈 시간이에요.
와, 야, 이 근처에 다이아가 있었.
예.
아, 역시 나 다이아를 너무 잘 찾아. 캐자마자 다이아를 찾았어. 블럭 한 개 캐는데 다이아를 찾았어. 역시 내 운빨이야.
에메랄드 나오고.
넌 다이아가 아니지.
뭐, 나도 다이아는 있다, 뭐.
나보다 적게 캔 주제가. 아, 또 다이아다.
철.
아, 다이아를 너무 잘 발견해, 내가.
에메랄드도 발견도 못해?
아, 다이아도 많이 발견을 못한 주제가.
에메랄드 하나도 발견 못한 주제가.
다이아도 조금밖에 발견 못한 주제가.
이거 저야 착해?
응? 아, 너 때문에 빡쳐서.
아니, 저것은 무엇이잖아. 상자가 되잖아.
아, 진짜. 내 화면에 인챈트밖에 없어. 오, 에메랄드다. 발견했다, 엄마. 임마, 에메랄드 발견했다, 엄마. 아, 뭐야. 날 쫓아와. 인챈트 자식이 날 쫓아오기 시작했어. 내가 너무 좋다고 쫓아오다니, 정말.
뭐야.
어, 에메랄드 또 발견했다. 나 에메랄드 두 개다, 지금. 아니, 두 개네.
똑똑해라.
에메랄드 두 개 발견했다.
Redstone 몇 개냐?
21개다, 지금.
25개?
21개 바보야.
역시 다이아몬드 말았잖아.
지금. 나 30개다.
아, 그래. 나 36개다.
뭘.
에메랄드, 아, 에메랄드래. Redstone.
에메랄드?
아니, redstone.
한참 이겼을 때네, 그럼.
Redstone이라고, 바보야.
어머나, 저거.
정말 기가 썩으셨구만.